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소식입니다. 코로나19 확산세가 다시 거세지면서 충북의 누적 확진자 수가 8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도민 2명 중에 1명은 코로나19에 감염이 된 셈인데요. 독감 의심 환자도 크게 늘면서 두 감염병이 동시에 유행하는 이른바 트윈데믹에 대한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윤소영 기자입니다.
어제 충북에서 발생한 코로나19 확진자 수는 1,488명입니다. 2주 전부터 연일 1,000명 안팎씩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난달 29일을 기점으로 누적 확진자 수가 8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충북도민의 절반 이상이 코로나19에 감염된 셈입니다. 감염 재생산지수도 1.28로 지난달 23일부터 열흘 넘게 감염 확산을 의미하는 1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재유행 초기 단계로 진입한 겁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와 야외 마스크 착용이 해제되고 코로나 백신 효과도 떨어지는 시점 또는 밀폐된 환경에서 생활하는 동절기라는 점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독감 의심 환자 수도 일주일 새 20% 넘게 늘었습니다. 환자 1,000명당 독감 증상을 보이는 환자 수는 9.3명으로 이번 절기 유행 기준인 4.9명의 2배에 달합니다. 코로나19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이른바 트윈데믹 우려 속에도 충북의 동절기 코로나19 추가 접종률은 3%에 불과합니다.
신속한 접종을 통해 면역을 확보하는 것이 중증과 사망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방역당국은 1차, 2차 접종을 마친 성인의 경우 마지막 접종 또는 확진일로부터 4개월이 지나면 추가 접종을 받아야 한다고 거듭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윤소영입니다.